친구들, 이번 일주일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아져서 친구들을 보기가 어렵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서 예배드릴 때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지 않도록 마스크도 잘 쓰고 손도 꼼꼼히 잘 씻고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도록 해요.
비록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만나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배드리는 걸 하나님이 다 보고 계세요.
그럼 오늘 예배 잘 드릴 준비 됐지요?
우리 얼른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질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오늘도 힘차게 예배드리러 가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예배 시작합니다.
출발!
출발! 칙칙.
뽀뽀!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솜사탕 같은 구름을 좋아하나요? 우리 구름같이 예쁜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구름같이 예쁜 마음 하나님께 올려드렸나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면서 예쁜 마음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다른 친구들과 얼굴도 다르고 성격도 많이 달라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부르셨어요. 찬양을 통해 배워보아요.
너, 나, 우리 모습도 성격도 다른 우리들. 너, 나, 우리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네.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너, 나, 우리.
친구들, 우리는 다른 나라 사람들과도 모습도 다르고 말도 다르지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모두 한 가족이에요. 우리 한 번 더 신나게 찬양해볼까요?
너, 나, 우리 모습도 성격도 다른 우리들. 너, 나, 우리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네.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너, 나, 우리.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너, 나, 우리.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이제 곧 여름이에요. 여름 성경학교 찬양을 한번 같이 배워볼게요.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나의 wonderful Lord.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나의 wonderful Lord. 놀라우신 예수님, 못하시는 일 전혀 없어요. 사랑의 주 예수님, 나를 끝까지 쭉 사랑하시죠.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나의 wonderful Lord.
우리 친구들 신나게 잘 따라하고 있나요? 우리 한 번 더 예수님 생각하면서 따라해 보아요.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나의 wonderful Lord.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나의 wonderful Lord. 놀라우신 예수님, 못하시는 일 전혀 없어요. 사랑의 주 예수님, 나를 끝까지 쭉 사랑하시죠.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나의 wonderful Lord.
친구들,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을 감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로 나왔습니다. 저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에 잘 집중해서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아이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저희 아이들과 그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선생님들과 전도사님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또 조금 있으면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모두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로 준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또 오늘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도 모든 친구들이 한마음으로 끝까지 잘 집중해서 듣게 해주시고 또 말씀을 잊지 않고 일주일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무슨 시간이죠? 맞아요. 말씀 완성 시간이죠? 자, 준비됐으면 뮤직 큐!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이사야 9장 6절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자, 같이 한번 더 해볼게요. 시작. 이사야 9장 6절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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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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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주 말씀 속으로 주.
샬롬. 일주일 동안 아프지 않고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일주일 사이에 코로나 세균이 점점 많아져서 아픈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대요. 그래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친구들 힘과 용기를 얻는 시간 되기 바래요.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됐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오늘 말씀 제목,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친구들, 여기는 베드로가 있는 곳이에요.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그때 성전 문 앞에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태어나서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항상 앉아서 힘들게 살았죠. 그리고 일을 못해 성전 앞에서 구걸을 했어요. 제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세요. 돈이 있으면 돈도 좀 주세요. 이렇게 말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있게 말했어요. 그 사람에게 줄 게 없었거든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줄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친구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헉, 벌떡! 우와! 내가 걸을 수 있다니! 어? 가만, 뛸 수도 있네. 와, 야호! 하나님, 감사합니다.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이 있겠죠? 헉, 어머, 저 사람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니에요? 오, 맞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도 가봐요. 사람들은 놀라서 성전 안으로 베드로를 따라 들어갔어요. 베드로는 말하기 시작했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에 두 귀를 쫑긋하고 들었어요. 바로 이 일을 하신 분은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된 거라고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계속해서 말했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어요. 그 일을 우리는 똑똑히 보았죠. 그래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신 일, 또 아무 죄도 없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일, 또 부활 후 제자들과 베드로와 함께 하셨던 일을 다 알아요. 그 일을 다 함께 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베드로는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힘을 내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중에서 주변에 예수님 이야기를 하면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용기를 내서 전해보세요. 그 사람들에게도 생명이신 예수님이 찾아가 구원받게 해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친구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 할머니, 할아버지, 또 친한 친구, 친척, 형, 누나를 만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핸드폰으로 전화하면서 전해주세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도 제자로 부르셨어요. 우리도 언제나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길 바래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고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나요? 그럼 다짐하는 마음으로 함께 따라 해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을 전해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베드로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우리가 친구들에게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일주일 동안 코로나 세균이 너무 많아져서 아픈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 사랑교회 성도님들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감사함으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날마다 날마다 자라 하나님께 나올 때마다 기쁨으로 드리는 손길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친구들. 지금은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은 짠! 유치부, 유아부 공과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준비물은 공과책, 셀로판 테이프, 풀, 색연필, 그리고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자, 모두 준비가 되었으면 책에 28과를 스티커를 펴서 잘라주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싹둑싹둑 잘라주세요. 자, 모두 준비됐으면 유치부 친구들은 28과 베드로와 친구들의 모습에 이렇게 색연필을 사용해서 멋지게 칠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유치부와 유아부 만들기는 과정이 똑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멋지게 색칠 다 했나요? 자, 다 했으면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두 28과 활동지를 뜯어줄 거예요. 뜯어볼까요?
짜잔! 친구들, 멋진 확성기 완성되었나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친구들, 우리 베드로처럼 멋지게 예수님을 전하는 한 주가 되도록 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지요.
친구들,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서로 만나지 못하는 생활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전화로, 문자로 예수님을 알리는 친구들이 될 수 있죠?
그럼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